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배라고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상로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성비 하면 정말 이 차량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안전성, 내구성, 주행, 질감, 뛰어난 국산 중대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경차보다 저렴한 금액 600만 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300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그랜저 HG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1인 신조 차량으로 관리 상태까지 정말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앞쪽 전면부 쪽을 보시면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세로그릴과 59L1이 안개등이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 12만 티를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제 가성비 중고차에서 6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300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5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3천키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 조차 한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99만원 699만 원에 그랜저 h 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도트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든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나 펌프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세로 그릴과 5구 LED 안개 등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우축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흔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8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70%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대형 세단치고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흔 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보조석 7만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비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도어 트랙 쪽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담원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뮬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프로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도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드쪽도 비춰드리면 핸드 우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드 열선 버튼 기능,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 2 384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치고는 굉장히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열 도어 트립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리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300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5년 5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3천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기환과 단순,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차 한 방은 보이지 않는 양호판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99만원, 6 9 9만원에 그랜저 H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주시면 탁송거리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